미니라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점토를 한번 만들어 보려는데 우선 제가 만든 점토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런 점토인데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냄새도 나요. 우선은 준비물부터 소개해야겠죠? 색깔도 섞을 수 있는 그런 점토예요. 그런데요, 있잖아요. 제가 잠시만요. 우선은 준비물인데 이런 통, 핸드크림, 소다, 물, 섞을 것, 클레이, 잠깐만. 이 정도 준비해주세요. 네, 죄송해요. 네, 제가 양치를 하느라고 네, 우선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. 최대한 빨리 찍어야 돼요. 때문에 빨리 섞어줍니다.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물이 없어져야 돼요. 네, 다 섞은 것 같으면 그 다음에 물을
Oh my God.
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또 섞어줍니다. 이제부터는 이걸로 안 섞고 이걸로 섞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저는 딱 별로 바꿔서 이렇게 조금 안정적이게 이걸 물이 없어지게 만들어주세요. 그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죄송해요. 네, 이거를
그 지폐도 어려워.
빼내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? 휴지를 좀 닦아내주세요. 주의할 점이 여기서 휴지가 좀 묻는다면 어쩔 수 없이 휴지에 묻은 건 버리고요.
10원?
좀 끈적거리는 성질이 있습니다. 흐르는데 흐르기는.
응.
네, 흘러요. 그 다음에 이 물을 닦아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물들을 다 닦아주셔야 돼요. 그게 좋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다를 섞어줄 거라요.
이거 돈
라서요. 묻으면 안 되는데. 손에 안 묻게 하기 위해서 소다를 넣는 거고요. 소다를 넣어주세요.
개안돼. 따다다다. 따다다다.
그리고 섞어줍니다.
나도 쓸 때 있는데 쓸 거야. 나도 <clears throat> 난 안 쓸 거다.
섞어주면 좀 안 붙어요.
응.
손에 뭐라 해야 되지? 손에 안 붙는 성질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
또 있네.
어쨌든 그런데
또 있네. 아, 뒤에도 그런
알코올의 냄새는 계속 나기 때문에. 근데 많이 물렁물렁하신 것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 넣으시면
또. 와, 잘 만들었다, 진짜. 아, 진짜 잘 만들었다. 100원도 있다.
어쨌든 이렇게 됐고요. 흐르는 점토고요. 출처는 저예요. 어쨌든 섞어줍니다. 섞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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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엉. 좀 가루가 묻어나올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섞는 도중에 다 섞은 것 같으면 다 섞어줘야 됩니다. 다 섞어줘. 아, 다 안 섞인 것 같아. 죄송해요. 다 섞여야지만.
네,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넣어주시면 좋아요. 냄새가 뭐라 해야 되지? 냄새가 나는데 어쨌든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냄새가 나서 그 안 좋은 냄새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딱 좋습니다. 사용하기엔 핸드크림이 냄새가 역시 좋아요. 역시 역시예요. 역시 원래 좋은 게 아니에요. 역시예요. 방금부터 좋은 거야. 방금부터. 근데 냄새를 엄청 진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팁인데 한 번씩 한 번씩 계속 하세요. 하고 싶은 만큼. 그리고 크림이
형이 사용 왔다.
반색이기 때문에 그건 네, 이거를
어, 동전만 그리고. 이거 팁이잖아.
빨리 제가 염색시킬 건데 좀 뭐라 해야 되지? 형광처럼 형광으로 염색시킬 거라서 지금 형광으로 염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최대한 많이 찍어줍니다. 그래야지 형광 노란색이 되기 때문에.
어떤 거까지 쓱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해주시면 될 거예요. 잘 안 나오는데 이거 지금 형광 색깔이 돼야 되는데 노란 색깔이 과연 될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로 색깔이 티가 안 나요. 저 처음부터 이거 하고 싶었는데 티가 잘 안 나더라고요. 이거 잘 나와요. 그냥 보면 손가락에도 넣고 이렇게 색깔을 섞어주면 얘는 색깔 섞이거든요. 색깔 섞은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근데 지금 가야 돼가지고 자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. 지금 저녁이라서 한 12시? 잠시만요. 10시 55분이에요.
됐다. 네, 일단 이렇게 됐고요. 색깔이 안 섞여가지고. 근데 아쉬운데 다음 시간에. 근데 있잖아, 냄새나는 사인펜 있죠? 그게 좋아요. 그럼 냄새도 나고, 그러니까 핸드크림 냄새에다가 사인펜 냄새가 더해지면 냄새 좋겠죠. 그러니까 이거 야광일까요? 야광 아닐 거예요. 뭔가 색깔이 좀 노르스름해요. 좀 노란 색깔 섞어서 그런지. 네, 섞어줍니다. 그런데 이따 에필로그 편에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바이.